지금 또 되게 막 대칭형이지 않니 얘들아? 사 번 문제 보게 되면 뭐 이천사에 이천오, 뭐 이천오에 이천사 해가지고 그지? 굉장히 이제 대칭형 문제가 되는데 그, 그 요 아이디어를 좀 기억을 좀 해도 얘들아, 요거를 이제 문제에서 지금 이 문제는 빈칸 넣기 문제니까 좀 준 거고, 그치? 그냥 대놓고 내면 얘들아 좀 힘드니까 너희가 그러니까 요 함수에 대해서 좀, 아이고 아이고 요 함수에 대해서 조금 이제 어, 좀 기억을 아예 이 문제는 그냥 이 문제 풀이를 떠나서 좀 기억을 좀 해줬으면은 좀 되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, 아, 너희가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뭐냐면 얘들아, 니네 여기 있잖아 얘들아, 요거 여기에다가 내가 얘들아 이천사도 한번 넣어보고 이천오도 한번 넣어볼게 얘들아. 그러니까 에프 이천사도 한번 구해볼 거고 그 다음에 에프 이천오도 한번 구해볼 거야. 뭐 밑에 이제 빈칸 넣기에 나와 있잖아, 그치? 에프 이천사는 얘들아 이천사에 이천사분의 일이야, 그치? 이천사에 이천사분의 일 승. 솔직히 뭐 근사값을 우리가 어떻게 구해, 그치? 맞아, 근사값을 풀 순 없어. 얘들아 에프 이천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보게 되면 요거는 얘들아 이천오에 이천오분의 일 승이다 라고 봐줄 수가 있는 거야. 맞니? 내가 이거를 가로로 얘들아 다시 한번 써볼게. 가로로 쓰게 되면 봐봐, 이천사에 이천사분의 일이랑 그 다음에 이천오에 이천오분의 일 승의 대소관계 크기 비교를 하는 거거든. 맞니 얘들아? 근데 얘를 얘들아 양변을 내가 이천사 곱하기 이천오 승을 할 거야. 이게 무슨 말인지 아니? 양변에 똑같이 거듭제곱 할 건데 여기 좌변에다가도 얘들아 이천사 곱하기 이천오 승을 할 것이고, 승. 맞아. 뭐 양변을 제곱한다 세제곱한다처럼 이거 승을 할 거고, 똑같이 얘들아 공평하게 여기에다가도 이천사에다가 이천오 승을 한번 해볼 거야. 이렇게. 그럼 얘들아 봐봐. 여기 봐봐. 얘가 약분되면서 얘들아 요 좌변이 이천사에 몇 승 되는 거야? 이천사에 이천오 승 되는 거 맞아? 그 다음에 여기는 이천오가 약분되니까 이천오에 몇 승 되는 거야? 이천사 승이 되는 거지. 요 말 무슨 말인 줄 알아 얘들아? 그러니까 너희가 여기가 이제 F 이천사 부분이었고 좌변이 F 이천오 부분이었거든 얘들아. F 이천오 부분이었어.
요런 부분이었거든. 그래서 만약에 에프 이천사가 더 컸다면 얘가 더 클 거고, 반대로 만약에 얘가 더 컸다면, 맞니 얘들아? 얘가 더 크겠지, 그치? 그러니까 에프 이천사랑 에프 이천오 비교하는 거야. 어차피 양변에 니네 뭐 대소관계가 있으면 양변을 제곱한다고 대소관계가 변하진 않을 거 아니니? 양변을 이천사 곱하기 이천오 승을 한다고 해서 대소관계가 변하진 않을 거거든. 이 아이디어가 뭔지 알겠니 얘들아? 양변에 너희가 나중에 이천사에 이천오 승 할 생각을 좀 해줘야 된다고. 알겠니 얘들아? 그래서 너희가 이 증명 자체가 어, 좀 이렇게 좀 유명하고 좋은 증명이니까, 그치? 좀 옛날 문제긴 한데. 알겠니? 그래서 이 과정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, 어, 내가 이제 여기 부분은 좀 지워놓고서 내가, 그러니까 나는 이거야. 그러니까 이거 둘 중에 누가 더 큰지만 보면 이 문제 끝난다. 너희도 얘들아 그렇게 풀어주길 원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천사는 게 큰 건가? 이천오는 게 큰 건가? 얘들아 이천사랑 이천오가 포함되어 있는 구간에서 에프엑스가 증가를 하고 있었다면 당연히 이천사보다는 이천오를 넣었을 때가 더 크겠지. 근데 그 구간에서 얘들아 에프엑스가 감소하고 있었다면 당연히 얘들아 어때? 이천사를 대입했을 때가 더 크겠지, 그치? 그러니까 우리는 이 문제가 무슨 문제냐 하면 이 에프엑스가 이천사랑 이천오를 포함하는 구간 그 근방에서 증가할 것인가 감소할 것인가를 보는 문제와 같아. 이 얘네들이 얘들아 미분 왜 했는 줄 알겠니? 얘들아 얘네들 미분 왜 했는 줄 알겠어? 그래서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보려고 미분을 한 거야. 그래서, 그래서 이 부분을 내가 이제 한번 풀어줄게. 요거는 좀 지워놓고 하자 얘들아 여기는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에프엑스를 미분을 한번 해볼 거야. 얘들아 에프엑스가 이제 그 x의 x분의 일 승이니까 이거의 도함수의 부호 따지는 문제인 거 맞아. 이천사랑 이천오 사이 그 구간에서 어, 도함수 부호 따져야 되는데, 자 얘들아 이거는 너희가 얘들아 바로 미분이 되니 안 되니? 이란 함수는 미분이 안 되니까 우리가 로그 미분법을 쓸 거지. 양변의 엘엔을 우리가 취하게 되면 엘엔에프엑스가 엘엔의 x의 x분의 일 승이니까 이렇게 넘어가도 되지. 그럼 좌변을 미분하면 에프엑스분의 에프 다시 x가 될 것이고, 얘네 얘들아 얘가 분모니까 x제곱에 여기 엘엔엑스 미분하고 x, 그러니까 얘를 내가 이렇게 놓고 지금 미분하는 거 보여주는 거야. 됐니? 자 얘들아 분모 미분하면, 아, 분모 제곱하면 x제곱이고, 자 분자 미분하고 분모 곱하면 일 될 거지. 얘가 일. 그 다음에 얘들아 분모 미분하고 분자 곱하면 엘엔엑스가 될 것이지.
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f-x니까 이 부분을 오른쪽으로 이항해도 괜찮은 거 맞아. 이걸 이항해 주게 되면 x분의 x분의 일 승이 곱해지는 이 녀석이 도함수다라고 볼 수가 있어. 됐니? 얘가 도함수야. 이거 양수잖아 얘들아. x분의 x, x의 x분의 일 승은 양수지. 맞니 얘들아? 이천사, 이천오 근방에서 무조건 양수지. 얘들아 제곱도 양수네. 우린 부호만 볼 거니까. 얘들아 우리는 지금 x가 어느 구간이야? x가 이천사, 이천오 그 구간이야. 야 졸라 커. x가 이거일 때 영이거든? 이일 때 영이거든? 얘가 한 대충 몇 정도 나와? 이 점 칠 하나 정도인데 얘들아 우리는 x가 이천사, 이천오니까 이천사 이런 애들은 얘보다 훨씬 더 크지. 무조건 얘들아 이 부분이 뭐가 되는 거야? 음수가 되는 거 맞아. 됐니 얘들아? 우리가 얘들아 파악하고 싶은 이천사와 이천오를 포함한 구간에서 그 근방 구간에서 무조건 얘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무조건 얘는 영보다 작구나. 도함수가 무조건 음수구나. 언제나 음수라는 건 아니야 얘들아. 정확히 말하면 x가 이보다 클 때만 이제 음수가 되는 것이지. 알겠니 얘들아? 영에서 그러니까 x가 영에서 이 사이에서는 도함수가 양수야. 그러니까 어차피 얘들아 이런 함수 그래프 자체가 어, 증가하는 구간도 원래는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싶은 구간에선 음수다 이런 소리지. 음수니까 그 구간에서 감소하니 증가하니? 감소하게 되는 거 맞아. 어떻게 감소할지, 뭐 아래로 볼록 감소인지 위로 볼록 감소인지 점근선이 존재할지 우리는 이 문제에서 아무런 관심이 없지. 감소하기 때문에 얘들아 에프 이천사랑 에프 이천오랑 누가 더 크니? 에프 이천사가 더 커야 되는 거 맞아? 감소하니까 x값이 커지면 더 작아질 거 아니야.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이것도 바로 맞는 거 알겠어 얘들아? 이렇게 이거 괜찮겠지 얘들아? 양변에 이천사, 이천오 승 할 거니까 그치? 밑은 일보다 클 거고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거고 얘들아. 이거 방금 문제 알겠지 그지? 그래서 아예 이 전체적인 내용을 이건 좀 복습을 잘 해놔 얘들아. 유명한 거니까 이 증명은. 겁나 옛날 문제지 않니 얘들아? 니네 이천사 년에 태어, 아, 살아있었지? 족밥은 아니네 그지? 그 다음에 쭉 가보자 얘들아 또.